천삼백구십이 년 고려의 장군이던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하고 태조의 자리에 올랐다. 나라를 여는 과정에서 많은 이들이 목숨을 잃었고 고려 왕조의 마지막 군주인 공양왕과 두 왕자는 삼척의 살해제에서 죽임을 당했다. 유교를 통치 이념으로 한 조선이었지만 신심 깊은 불자였던 이성계는 자신의 죄를 참회하기 위해 그리고 자신의 칼에 희생된 영혼들을 위로하고 흩어진 민심을 하나로 모으기 위해 매년 봄과 가을 국가 차원의 수륙대재를 서행토록 했다. 육백 년 역사를 간직한 국가무형유산 삼화사 국행수륙대재의 시작이었다. 예부터 삼척지방의 어머니 산이라 여겨진 두타산 자락. 무릉계곡 초입에 자리한 삼화사는 신라시대에 창건된 고찰이다. 육백사십이 년 자장율사가 처음 터를 잡고 흑련대라 이름했고 팔백육십사 년 신라말의 선사인 범일국사가 삼공암이라 칭했는데 삼공암을 원찰로 삼아 후삼국 통일의 염원을 이룬 고려의 태조 왕건이 나라의 번영과 화합을 발원하며 삼화사로 사명을 바꾸었다고 한다. 훗날 고려를 멸망시킨 이성계가 국행수륙대재를 명한 곳 또한 삼화사이니 역사의 아이러니가 아닐지. 삼화사 개창 이후 조성된 철불 노사나 부처님께서는 그 모든 순간을 지켜보셨으리라.
조선 건국을 했던 태조 이성계가 왕명으로서 삼화사에다가 이제 명을 내려서 처음 시작됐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걸 통해서 이제 국가의 안녕과 또 국민의 행복과 평화를 위해서 예, 이런 수륙 대제를 크게 제를 베풀었던 것 같습니다.
긴 세월, 전쟁이나 산불로 인한 소실과 재건을 반복하며 부처님 법등을 밝혀온 삼화사.
근세에 들어 수륙재의 명맥이 잠시 끊어지기도 했지만 제이십사 대 주지 원명스님과 사부대중의 원력으로 이천일 년 국행수륙대재 보존회가 결성돼 원래의 모습을 되찾았고 이천십삼 년 국가무형유산으로 지정됐다.
여러 어르신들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그 체조 체로 하다 보니까 옛날에 삼화사에서도 본인들이 어렸을 때 했다는 걸 이제 본 기억이 있고, 또 동해 묵호 항에 가서 했다는 기록도 이제 경험도 있고 해서 그런 걸 바탕으로 이제 그 고증을 했죠.
삼화사 국행수륙대재는 특히 지화가 아름답기로 유명한데 올해 사월 동해 삼화사 지화 장엄이 강원특별자치도 무형유산으로 인정받았다.
삼화사 지화는 전통 방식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수작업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행사가 끝나고 나면은 이 수천 송이의 꽃들이 다 소각되어집니다. 이 지화는 사찰이 있은 그 옛날부터 삼화사가 그 있던 그 옛날부터 있었던 꽃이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만들고 있긴 하지만 그 전부터 배워왔던 방식 그대로 앞으로도 그 전통성 잊지 않고 내려갈 생각입니다.
천연 재료에서 염색액을 추출하는 작업부터 한지를 재단하고 물들이고 말리고 한 송이 종이꽃이 완성되기까지 일 년 가까운 시간 공을 들여야 한다. 전통을 지켜간다는 원력과 자부심이 있기에 가능한 일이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제 모든 준비, 기초적인 준비는 이제 아, 가, 봄에, 봄부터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그 이제 본격적인 그 행사는 딱 삼 일로 해서 회향을 하지만 그 전에 우리가 이제 백 일 기도를 먼저 합니다. 그래서, 어, 백 일 동안 열심히, 예, 기도를 해서 마지막 회향, 음, 회향 날, 예, 삼 일 마지막 날에 이제 회향을 거쳐서 이게 끝나는 거거든요.
신도들의 동참, 화합, 이것이 가장 큰 점수를 받게 됐어요. 물론 뭐 역사성, 예술성 뭐 이런 거 이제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게 동참의 의식이 강했다는 것에 가장 큰 점수를 받을 수 있었던 거고, 불교 의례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게 신심, 그 다음에 정성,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죠. 신심과 정성이 없으면은 그 이것이 여법하게 그 될 수 없다라고 판단하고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삼화사가 소장해온 천지명향 수륙제의 찬요. 법계의 모든 존재들이 소통하고 융합함으로써 평화와 행복을 불러오는 수륙제 의식의 절차를 집성한 문헌이다. 삼화사 국행수륙대제는 이 오래된 의례서의 절차에 따라 매년 시월 셋째 주에 삼 일 동안 성대하게 진행된다.
수륙제라고 하는 것은 원래 이름이 천지명향 수륙무차 평등대제다, 이렇게 좀 깁니다. 무차, 차별이 없는 평등한 그러한 제다. 그래서 그, 그 제의 성격이 이 세상 모든 만물들이 다 부처님까지도 포함해서 다 평등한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의례로서 표현하는 거예요.
두타산이 가을 정취에 한껏 물들어갈 무렵 부처님 법을 수호하는 천신과 권속, 신중들에게 도량을 옹호해 주길 청하는 신중착법으로 국가무형유산 삼화사 수륙제가 시작됐다. 새로 제작된 오불회 괘불탱을 모신 첫 수륙제라 더욱 뜻깊은 자리. 동참한 이들의 마음이 환희로 물든다.
기존에는 칠장사 오열의 불도를 사진을 찍어서 그걸 이제 확대해가지고 그 현수막 선에다가 실사를 해서 저희들이 이 큰 행사를 하면서 부처님을 제대로 못 모시고 하는 데는 마음이 아팠어요, 늘. 그게 마음에 늘 걸렸었는데 주지스님이야 모든 이제 또 대중들이 힘을 내가지고 작년에 완성을 해서 아주 정말 그 여법한 이제 그 수륙제를 모시게 돼서 너무 감사하죠.
신중착법을 마치고 모두의 발걸음이 일주문 밖으로 향했다. 극락으로 인도할 영가들을 초청해 대접한 후 도량 안으로 모시는 대령 실현 의식을 위해서다.
일반적인 천도제와 달리 수륙제는 인연 있는 영가뿐만 아니라 구천을 떠도는 유주무주의 고혼들을 위로하고 온 법계의 모든 존재들이 평안하고 안락하기를 기원하는 대자비의 법석이다. 계속해서 삼화사 신도들이 직접 만든 종이돈인 금전과 은전을 점안해서 영가들이 저승세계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조전 점안 의식이 거행되고 삼화사 수륙제의 특징 중 하나인 쇄수 결계 의식이 이어졌다.
수륙제의 특징은 수인, 그러니까 손 모양으로서 부처님의 말씀, 진언 뭐 이런 것들을 표시하는 거예요. 수신호 이런 거 같은 거예요. 어, 어, 부처님 말씀을 손으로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쇄수 결계 의식으로 한층 청정해진 수륙도량에서 펼쳐진 사자단 의식. 명부시왕의 권속으로 천상세계와 인간세상을 잇는 사자들을 청해 공양 올림으로써 수륙도량이 열렸음을 온 세계에 두루 알리고 나면 삼화사 국행수륙대재 첫째 날의 순서가 모두 끝난다.
자자 장행시 표류문 무원 대승제자 부사가지 실현.
다음 날 가을비가 내리는 가운데 오로단 의식으로 제가 시작됐다.
이 일차가 되면 아침에 이제 오로단이라고 해서 다섯 가지 길을 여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동남, 서북, 중 이래가지고 다섯 가지 길을 열어서 모든 분들이 다 올 수 있게, 모든 중생이 다 올 수 있게 이 성스러운 자리로 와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자리로 오시라고 청하는, 청해서 오는 길을 닦는 오로단 행사를 먼저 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상단 작법을 하죠.
부처님의 가르침과 수륙제의 공덕이 모든 중생에게 널리 널리가 닿기를.
시방으로 향하는 길이 열리면 불보살님과 성인을 모시는 상단 의식이 진행되는데 백팔 명의 불자들이 백팔 잔의 차를 부처님께 공양 올리는 백팔 헌다례는 삼화사의 특징이다.
참되고 영원한 길이신 법보께 귀의합니다. 무릉계곡 소나무 사이 스치는 바람소리 담아 맑은 차 올리오니 바라옵건대 이 공양을 받으소서.
저희 상단에는 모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모란 백송이 정도 염색해서 사용하고 있고, 중단, 중단에는 저희가 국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마찬가지 한 이백 송이 정도 들어가고 있거든요. 거기도 저희가 염색해서 들어가고, 이제 하단이라고 불리는 연지단, 거기에는 연꽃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꽃 중의 꽃은 덕 높으신 법사 스님의 설법이다.
오늘 하늘에서 꽃비입니까? 감로수입니까? 감로수는 우리 중생의 갈증을 풀어주는 그런 물이잖아요. 이 육지와 바다 온 물이 있는 이 생명들을 위해서 천도의 제를 봉행하는 일이거든요.
법사 스님이 설법을 마치자 중단 의식이 이어졌다. 명부세계를 관장하는 보살님들께 정성을 다한 공양으로 수륙도량을 가득 채운 일체 고혼들과 기도 동참자들이 이고 등락하도록 복을 지어주는 시간이다. 수륙제 의식의 기본은 소리인 범패와 춤인 작법무인데 어느 것도 하루아침에 완성되지 않는다. 의례를 봉행하는 스님들에겐 오랜 시간 닦아야 하는 평생의 수행이고 중생 교화의 방편이다.
이 불교 전통의식 범패 안에는 소리인 범패가 있고 또 범패에 맞춰서 소리와 작법을 주로 많이 하고 호적도 좀 불고 징도 치고 북도 치고 이렇게 해서 소리와 무용과 이제 사물이라고 그래요. 사물이 이렇게 같이 어우러져서 봉행하는데 뭐 다 중요해요. 일종의 그 환희심이 나야 되니까. 그래서 악기도 사용하면서 그렇게 해서 소위 그 이 국악 쪽에서 얘기한다면 가무악이 다 이제 사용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종합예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모든 게 다 들어가요. 우리의 전통 문화가 다 들어가고 불교 문화가 다 들어가고 그 안에 다 있어요.
삼화사 국행수륙대제의 마지막 날은 방생의식으로 문을 열었다. 물과 무태에 있는 모든 영혼을 위한 제라는 수륙제의 의미답게 작은 생명까지도 차별 없이 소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생명을 살리는 자비행을 실천하는 삼화사 국행수륙대제의 가장 큰 특징이다.
남을 살려주는 거, 그런 걸 통해서 자기의 마음을 비우는 것을 이제 간접적으로 가르쳐주고, 그런 걸 방생을 통해서 또 자기가 자비심이 우러나거든. 이 마음이 베푸는 마음이 되면 일체 중생을 가, 이제 가엾이 여기고 또 중생을 위해서 뭔가 이렇게 좋은 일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마음이 편안해지면 자기 본래 자성을 볼 수 있는 인연이 되고, 그 자성자리를 보게 되면 깨달음에 이르겠죠.
이제 수륙할 때 이제 그 숫자가 물 숫자가 들어가서 이제 방생을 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물에 사는 생명만 전도하는 건 아니고 여러 중, 여러 세계에서 떠도는 영령을 천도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물에서 하는 거는 옛날부터 우리가 그 민간 신앙에서도 용왕이니 그 수중 중생들을 많이 챙긴 것 같아서 아마 상징적으로 아마 방생을 넣은 것 같, 같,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법하게 방생의식을 끝내고 다시 도량에서 진행된 하단의식은 명부계와 사생육도의 모든 유주무주 고혼을 청해 고통의 세계를 여의고 극락왕생하도록 부처님의 가르침을 들려주는 의식이다. 삼화사에서는 대한불교 조계종의 소위 경전인 금강경으로 영가들에게 부처님의 법음을 전한다. 사부대중이 일심으로 함께하는 장중한 독경소리. 금강석처럼 밝고 환한 지혜로 이 생의 모든 한을 떨쳐버리고 미련 없이 부처님 세계, 극락세계로 떠나길 바라는 지극한 마음이 담겨있다.
수륙대재는 어떻게 보면 금강경 그 내용이 핵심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장엄스럽게 하지만 결국은 다 이게 유에서 무로 돌아간다는 것을 이제 그 금강경에서 확실하게 가르쳐주고 있거든요. 그 의식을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깨달음을 가르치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모든 사람이 한 마음이라고 하는 그런 틀에서 깨달으라. 이걸 직간접적으로 이 보여주고 있는 거죠. 시각적이든 청각적이든.
삼 일 동안 봉행된 삼화사 국행수륙대재의 마지막 순서, 봉송회향의식. 이제는 도량의 봉청에 모신 불보살님과 신중님들, 영가님들을 잘 보내드려야 할 시간이다. 삼 일 동안 정성을 다해 기도하고 공양 올린 모든 공덕을 우주 법계에 회향하는 시간이기도 하다. 일 년을 준비하고 백 일 기도를 하며 수륙재를 마친 삼화사의 스님과 신도들의 공덕 역시 일체 모든 중생에게 돌아갈 것이다.
회향은 뭐, 어, 내가 그동안에 공덕을 지었고 내가, 아, 여러 가지, 에, 뭐, 어, 공양 올리고 뭐 여러 가지 수행을 하고 한 그러한 공덕이 나한테 오는 것이 아니라 일체 모든 중생들에게, 에, 골고루 가라, 돌아가라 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회향이에요. 이걸, 이것이 바로 불교의 자비사상이니까 거기에 맞춰서 회향을 내가 하는 기도 공덕까지도 다 다른 사람에게, 에, 돌리는 그런 의미가 회향이라고 볼 수가 있죠.
모든 의식이 끝나면 각 단에 모셨던 불패와 위목, 위패, 수천 송이의 지화들까지 오랜 시간 공들여 만든 각종 장엄물을 남김없이 태워버린다. 무명의 늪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끊임없이 육도를 윤회하게 하는 탐, 진, 치, 삼독도 함께 불타 사라지기를. 모든 번뇌와 고민을 다 내려놓으니 몸도 마음도 고요하고 맑아진다.
수륙대재는 우리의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이 있는 한은 끊어질래야 끊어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을 표현하는 게 수륙제, 수륙대재이기 때문에 이 수륙대재는 그 이기적인 마음을, 어? 이타적인 마음, 남을 배려하는 마음, 남을 사랑하는 마음, 남을 이해하는 마음, 또 남과 같이 어울리는 문화, 이런 것을 이끌어내게 하는 하나의 장이 될 수가 있죠.
생과 사가 한 호흡간에 있다 했다. 한번 태어난 존재는 언젠가 사라지는 법. 천과 지, 명과 양, 수와 류. 하늘의 성인과 땅의 범부도, 죽은 자와 산자도, 물과 땅과 하늘에 사는 생명들도 더 없는 행복을 얻고 마침내 깨달아 부처가 되길 염원하는 삼화사 국행수륙대재. 그 무차평등의 정신을 새기고 실천해 간다면 생과 사에 어찌 두려움이 있겠는가. 문득 마음 무거울 때면 천사백 년 세월 뭇중생을 품어준 두타산 삼화사로가 기도하고 또 기도하리라.